Rage on that beat, going crazy.
안녕하십니까, 도리입니다. 이번에는 포토샵 Adobe Camera Raw 십삼 점 이에서 새로 도입된 Super Resolution 초고해상도 이미지 만들기입니까? 자, 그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씨알 이, 에이씨알하고 Bridge를 이제 합쳐놓은 게 Lightroom이죠. 그러므로 Lightroom도 똑같이 이 부분은 업그레이드 됐을 거예요. 여러분이 Lightroom하고 Adobe Camera Raw, 메인 포토샵의 plugin으로 존재하고 있는 Adobe Camera Raw에도 한 오후에 이와 같은 기능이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강을 해드립니다. 여기 보면은 제가 촬영해 놓은 게 있습니다. 로우 파일인데, 아, 제가 인강을, 인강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미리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지만 하는 과정은 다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했냐면 이게 로우 파일이고, 그 다음 하나를 제이피지로 converting을 했습니다. Converting 한다는 것은 그대로 이 사이즈입니다. 이하고 이제 그대로 사이즈는 resize 않고 converting해서 하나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얘를 그대로 보시면 메인 포토샵에서 이백 퍼센트를 확대합니다. 그 다음 여기 나오면 또 뭐예요? PhotoZoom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원래 이 확대할 때 많이 쓰이는 거죠. 포토샵 책을 작성한다든지 다른 조명책을 쓰고 카메라 책을 작성할 때 이미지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이미지 필요하면 구글에서 보다 보면은 너무 작아요, 이미지가요. 어, 그럴 때 제가 많이 사용했던 게 뭐냐면은 PhotoZoom이죠. 여기에서 이백 퍼센트 또 확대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바로 이번에 업그레이드에 추가된 Super Resolution Adobe Camera Raw, 즉 에이씨알, 또 Lightroom도 있습니다. 같이 될 거예요. 여기에서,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개를 비교를 해볼게요. 이백 퍼센트 확대한 이 이미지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판단은 여러분 몫입니다. 그리고 어느 경우에 사용되면 좋은가에 대해서 마지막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로우 파일이죠. 로우 파일을 클릭하면요, 이렇게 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 내에서 제가 예, 바로 오픈을 넘깁니다. 이렇게 바로 저장을 합니다. 여기서 Save as를 바로 합니다. 자, 그리고 제이피지 하시고 이렇게 하고 이제 바로 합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이렇게 합니다. 제이피지 converting이라는 이름으로 바로 그냥 저장해 봅니다. 그럼 얘는 확대하지 않은 거예요. 확대 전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내가 이렇게 할게요. 확대 전 쓸게요. 확대 전 제이피지입니다. 제이피지 이미지입니다. 이것은 예, 이, 이 사진입니다. 오케이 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그럼 이제 이 사진을 가지고 확대를 해야 되겠죠. 이미지 사이즈가 있죠. 여기 보시면은 이미지, 이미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걸 퍼센트로 고치면 되겠죠. 여기 픽셀로 되어 있을 거예요, 많이요. 퍼센트로 어, 바꾸시고 어, 이걸 이백 퍼센트 합니다. 이렇게요. 자, 이백 퍼센트. 그 다음에 링크를 꼭 클릭해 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자, sampled 해갖고 이게 뭐냐면 보간법이에요. 보간법은 뭐로 하려고 말입니다. 이게 보간법이 뭐냐면은 여기서 한 번만 설명드릴게요. 자, 이런 선을 있는데 이게 이백 퍼센트 확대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만큼 커질 거예요. 이렇게 두 배로. 그럼 커지다 보면 사실 픽셀, 이것은 픽셀로 구성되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요. 픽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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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셀로 되어 있는데, 그럼 이 픽셀을 하면 늘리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요. 사이가 비고 이렇게요. 그럼 이 사이를 채워야 되는 거예요. 이 사이를 채우기 위해서 바로 어떤 함수를 적용할 것인가 하는 게 바로 보간법이에요. 이걸 채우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제 보간법은 여러분이 여기 설명하자면 끝도 없기 때문에 놔두고, 어떤 방법을 채울 것이냐. 그래서 저는 그냥 오토매틱을 선택했습니다. 그럼 이 사이를요, 여기 있는 주변의 이미지를 포토샵에 분석한 다음에 이걸 채워나가요. 이렇게요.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함수는요. 상황 따라 그래요. 뭐 선형일 때 뭐일 때 따라 가지고 다 달리 쓰이지만 여러분이 그냥 오토매틱한테 맡기는 게 나아요. 이렇게 하시고, 예, 이게 보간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걸 이미지를 키워나가는 거예요, 사실요. 자, resample이라고 써 있는 게 바로 뭐예요? 보간법입니다. 그래서 자, 오케이 합니다. 이렇게 오케이 하고 나서 오케이 하면은 방금 이미지가 몇 배로 커집니까? 바로 두 배로 커진다는 거예요. 두 배 커지죠? 방금 전하고 비교해서 두 배입니다. 두 배라는 것은 이게 두 배라고 말했죠, 제가요. 길이의 두 배를 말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혹시나 그 학교 다니실 때 뭐 간단한 거죠. 뭐 한 중학교 정도는 배운가요, 이게요? 중고등학교, 중학교 정도 배우죠. 배우는 거죠. 비에 대한 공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만한 이렇게 해서 이것을 두 배로 확대시켜요. 이 길이를 두 배로 확대시켜. 이렇게. 그리고 이 길이를 두 배로 확대시켜요. 가로 세로를 두 배로 확대시켰어요. 이렇게 이렇게 확대시켰습니다. 길이는 뭐예요? 바로 일 대 이로 증가를 했습니다. 이것도 일 대 이게 당연히 일 대 이겠죠. 일 대 이. 다시 말하면 일 대 이거든요. 길이의 비가 일 대 이예요. 길이의 비는 일 대 이입니다. 그럼 넓이의 비는 어떠냐겠습니다. 넓이의 비는 어떠냐 이렇게 나갔을 때 여러분이 뭐 간단한 거죠. 우리가 모든 도형에서 넓이는 두 변의 길이의, 길이의 곱이잖아요. 아이, 원도 그래요. 삼각형도 뭡니까? 밑변하고 높이가 있어 곱하잖아요. 이렇게요.
모든 도형은 어떤 모양이든 간에 뭐예요? 우리가 넓이를 구할 때 두 변의 곱입니다. 그러므로 뭐예요? 두 변의 곱입니까? 이 여기는 한 변이죠. 길이라는 것은 그래서 두 변이니까 일의 이 승 곱하기 이의 이 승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일의 이 승이랑 일의 일 승은 일이고 이의 이 승은 사죠. 그래서 넓이의 비는 자, 길이가 일 대 이로 증가했을 때 넓이는 일 대 사로 증가한다. 알겠습니다. 일 대 사로 이와 같이 된다. 비율이 비가. 뭐 간단한 볼 수 있죠. 직사각형에서 봐요. 이와 같은 이 길이가 두 배 여기 늘어나고 총 몇 배 늘어났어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늘어났네. 이렇게 또 뭐 간단하게 증명, 증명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자, 넓이가 네 배가 늘어났다. 그 말은 픽셀로 봤을 때 이제 재밌어요. 내 카메라가 만약 뭐예요? 뭐 삼천만 화소다. 얼마로 뻥튀기 되는 거예요? 바로 일억 이천만 화소로 둔갑을 하는 겁니다. 이미지의 최소 단위는 픽셀 아닙니까? 픽셀의 개수가 몇 개, 몇 배 증가해요? 픽셀의 배가 네 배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천이백, 삼천만 화소라면 만약 뭡니까? 이게 곱하기 네 배를 하니까 얼마예요? 바로 일억 이천만 화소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 크롭을 한다든지 그런 행위를 할 때는 굉장히 유리하고, 또 사진을 크게 인하해서 우리가 어디 걸라고 그래요. 그럴 때 엄청나게 유리한 거죠. 이게 확대, 이게 화소가 큰 놈들이 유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화소빨이죠, 이것은요. 화소가 크면 클수록 우리는 사진을 크게 뽑을 수 있는 겁니다. 또 새 사진 촬영하신 분들 엄청나게 좋죠. 항상 새 사진 찍은 사람들이 항상 뭐예요? 촬영하신 분들이 아쉬운 게 뭐예요? 크롭이잖아요. 무조건 크롭 한다고 봐야죠. 거의 다 대부분요. 새 사진 촬영하신 분들은 무조건 화소가 킹왕짱인데 이게 화소가 높으면 연사의 문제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소를 못 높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소니 에이원 같은 카메라가 나왔습니다. 그게 또 새 촬영하신 분들이 뭡니까? 홀딱 하는 거죠, 지금 현재요. 화소 높지, 연사 좋지, 그러니까 추적을 잘하지. 초접사 마크로 촬영하신 분들, 접사링을 끼다 보면 또 이 어두워져요. 그러면 또 노출 보정을 해서 좀 밝게 촬영하시고 소속은 안 나오고 너무 가까이 달라붙으면 또 어때요? 빛이 부족하고 그림자가 생기고 등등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게 바로 이거겠죠. 자, 그런데 즉 다시 말하면 일억 이천만 화소로 촬영했던, 또는 뭐예요? 우리가 렌즈를 망원으로 촬영했던, 아주 장망원으로 촬영했던 광학적으로, 또는 뭐예요? 우리가 접사링 끼워가지고 촬영한다든지 하면서 가까이서 들이민다든지 그런 촬영하고는 차이가 있겠죠. 이것은 소프트웨어적인 방식으로 이렇게 확대시킨 거니까요. 자, 이렇게 하고 바로 방금 여기 이제 확대시킨 것, 이거에 대한 것을 예, 해나가겠습니다. 자, 자, 얘를 저희가 저장을 저희가 이제 해야 되겠죠. 파일 save as 하고 제이피지 하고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 뭐 이렇게 할게요. 이거 할게요. 이름이요. 예, 확대된 제이피지 이미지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여기 있습니다. 메인 포토샵에서 이백 퍼센트 확대한 거겠죠. 이렇게 하고 저장을 합니다. 해놨기 때문에 바로 저장, 이름은 똑같이 할게요. 이렇게 하고 얘는 예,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포토줌이라는 이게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확대를 할 때 사용하거든요, 이미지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신다 한 다음에 한번 이미지를 보시면은, 자, 올려볼게요. 예, 이미지가 칠천구백오십이, 오천삼백십삼 점 칠 메가죠. 메인 포토샵 확대시킨 게 얼마가 봅시다. 방금 여기 만 오천구백사고 장축이 삼십 점 이 메가로 확대됐습니다. 이것을 제가 이렇게 해서 이겁니다. 확대된 이미지입니다. 얘를 이쪽으로 탁 던집니다. 자, 그런 다음 이 프로그램입니다, 원래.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놓고 할게요. 얘를 퍼센트, 여기를 단위를 바꾸겠죠. 단위를, 예, 여기서 퍼센트, 여기서 픽셀 되어 있고 있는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를 몇 프로? 이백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해상도는 당연히 삼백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둘 다 이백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저장하면 돼요. 이렇게 저장, 바로 여기 저장을 했습니다. 어디에요? 포토줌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했던 거예요. 그냥 저장했다 하고 마지막 하나가 남았죠. 오늘 배울 내용 중에 하나죠. 자, 여기 no file 있잖아요. 자, no file 소니 카메라 찍은 겁니다. 알파 세븐 알 투로 촬영한 거죠. 에이씨알로 넘어옵니다. 클릭하면은 바로, 자, 여기에서 슈퍼 이미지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자, context, contextual menu라고 하죠, 보통 이게요. 이렇게 hovering하면 떠오르는 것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누릅니다. 그리고 자, enhance겠습니다. 이게 머리가 향상시키다, 뭐 어떤 걸 증가하다 그 말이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번에 들어온 거예요. 자, 여기가 전에는 이것만 있었죠. 이게 이렇게 안 있고 이름이 좀 달랐습니다. 이게 뭐라고 써있더라, 나 지금 기억이 안 나네. 자, 우리가 디테일을 향상시켜주고 사진을 촬영하다 보면은 원치 않은 결과가 나와요. 영어로 그래서 아티팩트라고 말하죠. 그래서 모아레 같은 겁니다. 여러분이 체크무늬 같은 남방을 촬영한다든지 또는 골프 연습장 가서 그물 있죠? 촬영하면은 줄무늬가 줄이 막 생겨요. 그걸 모아레 현상이라 가지고 그런 걸 제거할 때 이거 아티팩트라고 하면 되겠죠. 그것은요. 원치 않은 어떤 결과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 reduce, 줄이는 거죠. 어, most raw files, 대부분의 raw file에서 이와 같은 뭐예요? 디테일을 향상시켜주고 또는 뭐예요? 이와 같은 아티팩트, 원치 않은 결과를 뭐예요? 우리가 reduce, 줄이는데 바로 no detail을 체크하면 돼요. 옛날에 이것만 있었거든요, 전에는. 그런데 여기에 하나가 더 추가된 게 이번에 바로 십삼 점 이에서 바로 업그레이드 시키면 바로 나와요, 여러분. 지금 포토샵이요. Super resolution이겠습니다. Resolution의 해상도지요. 뭐 결과란 말도 있지만 이와 같은 모니터 같은 데 사용되면 해상도를 말하는 거예요. 슈퍼 해상도겠습니다. Doubles image resolution이겠습니다. 이미지의 해상도를 더블 한대요. 두 배로 한대요. 해상도를 두 배로 한다? 그 말은 뭐냐면은 길이에요. 다시 말하면 가로, 세로 길이, 이미지의 사이즈 길이를 두 배로 한다. 그런데 이것은 픽셀로 하면은 네 배입니다. Ideal for a large displays겠어요. 자, 큰 뭐 displays and print. 큰 화면을 사용해서 표현한다든지 이미지를, 또는 뭐예요? 큰 이미지를 뭡니까? 프린트할 때 ideal, 이상적이다, 좋다 그 말이에요. 앞에 설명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얘를 체크를 하면은 얘는요, 얘가 체크가 돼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은 super resolution을 체크하면은 자동으로 Raw detail이 실행이 된다는 거예요. 실행되고 또 이미지가 커진다는 거예요. 흐려지지만 체크가 됐다. 그 말은 raw image, 다시 말하면 여기 나와 있는 예, 디테일을 향상시키면서 그리고 모아레 현상 같은 걸 재개시키고 그런 다음에 이미지를 몇 배로, 몇 배로 늘린다? 변을 두 배씩 늘린다 그 말이에요. 제가 여기서 이렇게 enhance라고 클릭을 합니다. 우리말로 하면 여러분 분명히 향상이라고 되어 있을 것 같아요. 한글판은요. 좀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은 지금 예 돌고 있죠. 이렇게요. One items. 그 말은 뭐냐면은 하나 아이템 여러 개를 동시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 에이씨알이나 Lightroom에서 여러 파일을 raw 파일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잖아요. 동시에 선택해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뭐가 나왔어요? 결과가 나왔습니다. 처리한 결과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컴퓨터 속, 컴퓨터 성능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만약 컴퓨터 성능이 떨어지면 한참 걸리죠, 이게요. 그러지만 컴퓨터 성능이 좋으신 분들은 바로바로 변경이 됩니다. 여기 보세요. 이미지 사이즈, 여기를 보셔야 됩니다. 여기요. 이미지 사이즈가 여기는 길이가 칠천오백, 칠천구백오십이입니다. 장변이 가로가. 근데 이걸 뭐예요? 이것은 만 오천, 예, 두 배 늘어난 거죠. 만 오천구백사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있는 이 파일을 예, 여기서 오픈하고 넘겼습니다. 이렇게 넘기고 여기서 이렇게 저장을 했습니다. Save image하고 이렇게 저장해서 super resolution하고 이름하고 저장을 했습니다. 이렇게요. 이미 있대요. 이미지 옵션에서 quality 품질은 최대로 했습니다. 다 모두 최대입니다. 오케이 하고 했습니다. 자, 이제 비교만 남았죠. 비교만 해보겠습니다. 여기 와서 왔습니다. 와보면은 이런 하나의 디엔지 파일이 하나 생겨요. 내가 방금 raw 파일로 하고 다 넘어왔잖아요. 끝냈잖아요. 끝냈더니 여기에서 뭐가 생겼습니까? 바로 enhanced 하고 여기 raw 파일의 file name은 같이 쓰고 있는데 뒤에다가 enhanced하고 enhanced하고 이름 하나 붙었고 그 다음에 확장자가 디엔지예요. 디엔지는 여러분들 충분히 무엇인지 아시죠? 디엔지는 digital negative의 줄임말이죠. Digital negative입니다. 자, 뭐예요? 디엔지란 뜻이죠. 얘는 어도비사에서 만들어 raw 파일입니다. 이걸 사용하면 참 다 좋은데 지금 라이카만 사용하고 있습니까? 각, 각자 지 좋다고 소니는 에이알더블유, 니콘은 엔이에프, 캐논은 씨알투 뭐 이거 사용하고 있죠. 하나 통일시키면 될 건데 제이피지처럼 연합체가 있어가지고 딱 통일시키면 끝내주는데, 자, 그것은 그 사람 문제고 오래 했을 때 문제예요. 이 raw 파일이 시간이 백 년이 흐르고 흘렀을 때 이런 converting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을까 그래요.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이거. 자, 이렇게 별도의 하나의 이미지가 생기고 이미지 크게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실래요? 이거 삼백칠십오 점 사사 메가바이트. 여기 보세요. 밑에. 그런데 얘는 사십구 점 구이 메가바이트. 이미지 크기가 무진장 커졌네요. 네 배가 아니라 원래 네 배 커져야 맞는 거죠. 삼, 사, 십이 정도가 아니라 네 배보다 월등 훨씬 커졌습니다. 이미지 사이즈가 커진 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 비교를 하겠습니다. 여기 나오면은 자, PhotoZoom으로 이백 퍼센트 확대한 거하고 super resolution으로 확대한 거하고 메인 포토샵으로 이백 퍼센트 확대한 거, 그냥 메인 포토샵 확대한 거예요. 이 세 가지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세 개를 선택을 하고 Tools에서 Load File into a Photoshop Layer. 제일 먼저 Photo Zoom으로 이백 퍼센트 확대한 거, 그 다음에 Super Resolution으로 이백 퍼센트 확대한 거, 메인 포토샵에서 이백 퍼센트 확대한 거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렇죠? 돋보기 tool을 선택한 다음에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을요. 이렇게 머리카락 볼게요. 제일 머리카락이 만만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 정도 확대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봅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 Photo Zoom으로 이백 퍼센트 확대한 것 이 이미지 머리카락 보세요. 그 다음 여기 Super Resolution 이번에 새로 도입된 거죠. 비교 한번 해보세요. Photo Zoom으로는 머리카락이 커져요. 두꺼워집니다. 보관법 채워나가는데 옆에까지 두께도 같이 채워나가고, 피부톤을 보세요. 피부톤도 이게 훨 나을 거예요. 모든 면에서 나아요. 이게 더 자연스럽죠. 일반 촬영 같죠. 그렇죠. 이것은 확대됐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렇게요. 그 다음 여기 메인 포토샵으로 그냥 우리가 이백 퍼센트 확대한 겁니다. 많이 무너지죠. 볼까요? 하기 전 이거 Super Resolution 확대하고 메인 포토샵, Super Resolution, 메인 포토샵, Super Resolution, 메인 포토샵. 흐리멍텅하죠. Super Resolution 굉장히 좋, 이게 정말 좋아요. 그 다음 여기 나와 Photo Zoom입니다. 이백 퍼센트 확대하고 메인 포토샵 비교할게요. 이 눈 가리고. 자, 이게 뭐예요? 메인 포토샵, 슈, 자, Photo Zoom 이백 퍼센트, 메인 포토샵, Photo Zoom 이백 퍼센트. 예, Photo Zoom이 더 낫죠. 그렇죠? 보시면은 Photo Zoom이 나와요. 메인 포토샵은 이미지 인덱은 문제가 없는데, 예, 보관법인데 Photo Zoom이 나왔고, 머리카락 보시면 돼요. 성향이요. 제가 이제 판단한 게 그렇습니다. 이 제이피지 파일을 확대를 한다는 것은 제이피지는 한번 손상을 입은 거죠. 제이피지는요, 손실이 이미 들어간 겁니다. 그 얘를 확대시킨 거다고. 도 파일은 손실이 전혀 없는 상태, 상태에서 확대시킨 거다고는 뭐 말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촬영하실 때는 No 파일로 촬영하시라. 이제 마지막 하나 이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제이피지로 촬영해 오신 분이 있습니다. 뭐 이겁니다. 제이피지 촬영 이거 이거예요. 이렇게 촬영하신 분 카메라에 있어요. 이것은 Super Resolution 안 되냐? 아, 돼요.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시고 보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죠. 여기 있죠. 예, 우클릭한 다음에 여기요. 어, Camera Raw, Open in Camera Raw 할 수도 있고, 우클릭한 다음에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누르면 돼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하는데 이제 잘 보실 게 하나 있습니다. 뭐라고 했냐면은 No Detail 이게 실행이 안 됩니다. 슈퍼 이미지는 되는데 두 배 확대는 돼요. 얘는 실행이 안 됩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Enhanced하고 한번 해볼까요? Enhanced 이렇게 똑같이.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미지는 뭐 사이즈만 천오백구십 늘었습니다. 맞죠? 그래서 칠천구백오십이에서 만 오천구백사로 우리가 장축이 가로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오픈할게요. 제가 이렇게. 아, 저장 한번 해볼게요. 제가요. 이것도 Save as 제이피지. 어, 이번에는 제이피 이름을 바꿀게요. 제이피지 파일을 어디에서 에이씨알입니다. 에이씨알에서 이백 퍼센트 확대입니다.
자, 이런 경우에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네 사진을 한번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제이피지를 얘를 converting 할 때 얘 하나 생겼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런 다음 얘지요. 여기하고 지금 제이피지 파일을 에이씨알에서 이백 퍼센트 확대한 거 이해입니다. 이해 아니고, 어, 이해 아니고, 이해고, 이해고, 이해지요. 이백 퍼센트 확대되는 것은요. 선택한 다음에 Tools. 자, 이렇게 다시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제일 상층의 제이피지 파일을 에이씨알에서 이백 퍼센트 확 방금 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전에 있던 거 PhotoZoom 이백 퍼센트, Super Resolution 이백 퍼센트, 메인 포토샵 이백 퍼센트 확대하는 거 이렇게 하나씩 확대하고 돋보기 tool하고 이렇게 쭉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봤던 그대로입니다. 이 정도 선에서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하고 이하고 PhotoZoom하고 비교하겠습니다. 자, 제이피지 파일을 방금 우리 어디서 에이씨알 방금 Super Resolution 했던 거예요. 이거고 이거고 둘이 큰 차이는 안 나요. 얘가 더 낫네요. Super Resolution이 뭐보다 나아요? PhotoZoom보다 낫네요. 그 다음 여러분이 다른 것은 놔두고 이하고 비교하면 돼요. Photo raw 파일을 이백 퍼센트 확대한 거하고 제이피지 파일, 그렇죠? 제이피지 파일을 에이씨알로 불어들여가지고 이백 퍼센트 확대한 거 비교하면 돼요. 이렇게요. raw 파일을 Super Resolution에서 이백 퍼센트 확대한 거하고 이것은 이겁니다. 지금 현재. 자, 이걸 클릭하면 제이피지 파일을 제이피지로 촬영하신 분들이 촬영하신 거예요. 이것을 에이씨알로 불어들인 다음에 이백 퍼센트 확대했을 때 이겁니다. 자, 비교해 보세요. 뭐가 정확한가? raw 파일로 그래서 촬영을 해야 되는 거예요. raw 파일로 촬영한 다음에 Super Resolution에서 뭐 이백 퍼센트 확대할 때가 많이 좋잖아. 보십시오. 이렇게요. 자, 선이 이건 깨져 보이죠? 이렇게 깨져 보입니다. 이렇게. 근데 얘는 어떻습니까? 선으로 보이죠? 휘어 보이죠? 두꺼워 보이죠? 이렇게요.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자, 궁금한 사항이 있고 있으면은 아래에 카페가 있습니다. 질문할 사항도 있고 그러면은 카페 여기 있으니까 카페로 오셔가지고 이 영상이 그대로 올라갑니다. 그 밑에 질문해 주십시오. 그 다음 이 강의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